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서부터 오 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두 청춘 남녀가 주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뜨겁게 사랑하여서 결혼을 하였답니다. 결혼을 하면서 어렵게 결혼하였으니 자기들의 사랑이 절대로 변치 말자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신혼의 꿈같이 아름다운 시간도 지나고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마음은 식어지고 이제 형식으로 서로를 대합니다. 그런 모습에 상대방에게 실망하고 서로 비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서로 냉소적으로 바라보고 이제는 같이 살 의미를 찾지 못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때마침 결혼 기념일이 되었는데 남편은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아내도 화가 나서 집을 나와서 이리저리 방황을 하다가 우연히 결혼 전에 남편과 같이 데이트 장소로 사용한 카페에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카페에 들어서 보니 자기들이 자주 앉던 구석진 자리에 남편이 앉아서 눈물을 흘리고 있더랍니다. 두 사람이 이전에 주위의 반대도 불구하고 서로를 신뢰하면서 사랑했던 그 시절을 생각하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기로 하였답니다. 에베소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대단한 교회입니다. 전통이 있고 자부심이 있습니다. 바울이 세운 교회, 사도 요한이 목회한 그런 교회입니다. 수고가 있었고 인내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거짓 선지자를 분별낼 낼 정도로 수준이 높았습니다. 열심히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교회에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면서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호소를 하십니다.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 사랑입니다. 처음에 가졌던 순수한 마음과 다짐을 말합니다. 가정을 이룰 때 처음 가졌던 마음, 학교에 입학할 때 처음 가졌던 마음, 아이를 낳았을 때 축복하고 소망을 가졌던 그 순수한 마음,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처음 경험하고 오직 그분에게만 집중했던 그 마음, 그것이 인생을 아름다운 꿈을 꾸게 하였고 일어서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많은 일을 겪습니다. 이제는 처음에 그 시간보다 많은 것을 알고 힘이 있게 되고, 그런데 마음은 냉랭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들의 결혼식장에 가서 행복한 꿈을 꾸고는 신랑 신부를 보면서 너희들도 살아봐라, 속았구나 하는 그날이 속히 올 것이야 하는 그런 못된 생각도 갖지요. 식어진 처음 사랑입니다. 잃어버린 처음 사랑입니다. 찾아야 합니다. 회개하고 그 처음 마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는 목사 삼십 년 차입니다. 한 분야에서 삼십 년 넘게 일했으니 알 만큼 안다고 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제 마음의 교만이 고개를 쳐들 때마다 교회를 개척하는 후배 목회자의 교회를 생각하면서, 목사 안수를 이제 받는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저들처럼 순수하게 해주옵소서. 처음 시작한 그들이 갖고 있는 그것을 내가 소망하면서 모든 것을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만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직장이나 가정, 심지어 신앙도 오래되면 식어지고 형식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 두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계속 두는 것을 책망한다고 하십니다. 처음 사랑을 찾아내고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처음 사랑을 찾아내십시오. 부부간에 설레면서 쳐다보았던 그 마음으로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면서 손을 한번 다시 잡아보십시오. 아이를 낳고 마음 깊이 전율처럼 다가왔던 그 사랑의 그 마음으로 자녀를 바라보면서 축복해 주십시오. 직장에 다니십니까? 그 직장을 처음 들어갔을 때처럼 기대감과 꿈을 다시 꾸십시오. 사업장을 운영하십니까? 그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에 가졌던 원대한 비전, 원대한 꿈을 다시 꿈을 꾸십시오. 신앙인이라면은 처음 그렇게 기쁨과 감사의 눈물을 흘렸던 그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처음 사랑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 사랑이 더 깊어지고 더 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처음 가졌던 그 마음을 잃어버린 채 지내왔습니다. 순수하고 꿈이 있었던 그 시간을 다시 회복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나왔던 처음 사랑이 이제 다시 불붙게 하여 주사 주님이 원하는 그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